공수 겸비.
바람이 불고 있어.
수중확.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함께 놀자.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생각 마.
운명의 활.
함께 놀자. 와우! 바람이 불고 있어.
술 타령한 대가야. 실례할.
난공불락.
눈 깜빡이지 말라고.
일어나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아?
나와라, 검의 그림자.
이깟 상처 따위
아? 야!
아녀반석.
불타올라라.
일어나라.
검과 같이 빠른 그림. 숨을 곳은 없어.
내가 모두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자유롭게.
가자. 셋, 헐!
바람을 타고.
구수병주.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헐! 야! 헐!
불타올라라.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아녀반석.
아? 가자. 캬, 흑, 흑, 캬, 흑, 흑, 흑.
여기야. 바람이 불고 있어.
운명이여. 흑! 벚꽃 눈보라. 날 만만하게 보지 마. 흑! 하? 흑! 흑!
기업! 실례할게.
공수편비! 와우! 도망갈 생각 마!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하? 흑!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하! 핫! 흑!
불타올라라! 입가 상처 따위!
바람과 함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눈 깜빡이지 말라고.
잘못 골랐어.
헛!
실험 대상이 하나 늘었어.
반드시 벌한다. 가자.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작한!
자유롭게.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숨을 곳은 없어.
용서는
일어나라. 낙엽이 지는 게 안타.
내가 모두를
하! 헛!
불태워주마.
헛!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마치 혹한 찾아와.
바람과 함께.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야! 공수편. 자, 하?
여기야! 바람이 불고 있어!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침치거라. 벚꽃 눈보라. 술 타령한 대가야. 하? 핫, 흑, 기업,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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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업. 실례할게. 핫, 핫, 흑.
와우! 도망갈 생각 마!
운명이여, 모래 비춰라. 천명. 침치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하! 하! 흑! 실례할게.
함께 놀자! 바람이 불고 있어!
잡았다냐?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벚꽃 눈보라.
앗!
총 공격을 시작하지!
헷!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을 타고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어! 으아! 나와라, 검의 그림자.
난공불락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앗! 앗!
내가 모두를
아? 아? 헐! 헐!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숨을 곳은 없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어! 에? 아! 우연히 맞은 것뿐이야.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앗!
난공불락 이게 하늘의 이치다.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내가 모두를
난공불락
일어나라.
아? 나와라, 검의 그림자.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안타.
가자.
이깟 상처 따위! 아프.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아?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